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셨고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저희들이 바라며 삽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저희들이 사랑할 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라기 삼 장입니다. 구약 천삼백이십구 페이지 전후 우리 말라기 삼 장 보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보겠습니다. 어, 한우물을 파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어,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한우물을 팠기 때문에 어, 아직도 어리석고 어, 부족하지만 그 한우물을 팠기 때문에 어, 성령님을 알게 됐고, 그 남들처럼 삼위일체를 만약에 어, 그냥 남들처럼 공부했다면 어, 삼위일체 교리라든지 삼위일체 안에서 어, 성령님의 역할 또 예수님의 역할에 대해서 어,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연구하지 않았을 겁니다. 남들처럼 하게 되면 어, 그냥 목회하고 그냥 교회 십자가 세우고 그냥 목회했을 거예요. 그냥 그냥 남들처럼 했다가는 어, 이 목회라는 것은 어, 남들처럼 해서는 어, 되지 않아요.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명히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어, 정말 경외해야 돼요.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문이 열려요. 경외하지 않으면 어, 성령의 역사가 어, 함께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그 경외하는 그 한우물을 파야 돼요. 주님, 어, 이 육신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거룩한 그, 그 다름질을 어, 멈추면 안 돼요. 그 한우물을 파야 돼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그 한우물이요. 우리 말라기 삼 장, 우리 승민이 엄마 읽어주세요. 승민이 엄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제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그 무늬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허물이 옛날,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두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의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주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네, 주의 길을 예비한 자는 침례 요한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내 사자는 어, 침례 요한을 말합니다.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예수님이죠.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이 언약의 사자, 내 사자는 침례 요한이고요. 언약의 사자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그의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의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이 얼마 전에 누군가가 성령, 성령과 불에 대해서 이제, 어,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는데, 어, 이 불이 뭐냐 했는데, 어, 이 불은, 어, 여기서도 이제 연단하는 자의 불로 되어 있는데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이요. 이 금이 나오려고 그러면은, 순금이요. 순금이 나오려고 그러면은, 어, 이 금을 연단하는 건, 어, 그 금이, 순수한 금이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그 뭐랄까요. 뜨거운 불에 들어가야 돼요. 뜨거운 불에. 그 소멸케 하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소멸케 하는 거. 타야 됩니다. 그러니까 악, 그, 이 죄악을, 그 뭐랄까요. 악한, 악한, 악하다고 하는 것들을 다 빼야 돼요. 이 태워야 되는데, 어, 악한 것들을 태우는 역사와 소멸케 하는 것과 더불어서 정결케 하는 게, 이 정결케 하는 작업을 말해요. 이 불은 어, 악한 영들을 어, 태우는 어, 소멸의 불과 또 정결케 하는 불이에요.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불이라 생각합니다, 저는요. 그리고 신학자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악한 영들을 어, 그 대적하고 어, 내모는 불이고, 그래서 성령의 능력과 함께 함께하는 불이고, 또한 사람의 마음을 어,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 육을 정결케 하는 불이에요. 그리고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어, 주님이 임하실 때 이렇게 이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고, 그리고 어, 주님이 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흘리신 그 피 있잖아요. 이 잿물은 이 표백하는 자의 잿물, 그러니까 어, 깨끗게 하는 젬물이니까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백성들의 죄를 깨끗게 하는 어, 이 잿물은 보혈을 상, 어, 상징합니다. 보혈. 그래서 불은 성령의 역사를 어, 상징하고 잿물은 예수님의 보혈을 뜻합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그러니까 우리를 깨끗게 한다는 거예요. 이 레위 자손은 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신자를 말해요. 이 레위 자손은요. 구약에는 그냥 레위 지파 자손이 해당되겠지만 영적으로 풀면은 주님을 믿는 신자들을 뜻합니다. 금은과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뭐라고요? 의로운 제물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구약으로 말하면은 흠없는, 흠없는 생축을 드리는 거지만, 아마 근데 구약 때도, 구약 때도 많은 백성들이 흠이 있는 제사장 몰래 흠 있는 어, 생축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의로운 제물은 영적으로 풀면은 어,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이 의로운 제물은요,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순결한 마음이에요. 이 의로운 제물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저는 마음이라 생각해요. 마음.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뭐 십일조를 드리건 뭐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어, 누구를 세우고 그러한 모든 것들의 그 출발점은 어, 결국 마음이에요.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그러니까 회복되는 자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사 절은 하나님 말씀대로 어, 사는 자들의 그 헌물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쁜, 기뻐하는 그런 성도도 있지만, 오 절은 교회 안에 썩어 문드러진 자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사 절처럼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된다. 어떤 영혼들은 자기, 그러니까 이제 의로운 제물을 드림으로 인해서 여호와께 기쁨이 되지만 어떤 성도들, 오 절에 해당되는 이런 성도들은 어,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이 술수는 어, 점치는 거예요. 한마디로 점치는 거. 어, 교회 다니면서 점치고 무당 찾아다니고 타로점 보고 하는, 또 뭐 관상 보고, 간음하는 자에게와, 예, 성적 타락입니다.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케 하며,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들 가운데 직원들 저 급여 떼먹고 어, 직원들한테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주휴수당 주지 않고 온갖 그 비리를 저지르는 걸 말해요. 아마 지금 시대에도 많은 그 자영업자들이 어, 알바생들의 어, 그 싹쓸, 그 노동의 대가를 지불 잘 안 할 수 있어요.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나니, 어, 이 변혁한다는 건 어, 변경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쉽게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믿음의 자손들은 어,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세상 끝까지 믿음의 자손들은 있을 거란 얘기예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지금 계속해서 믿음의 자손도 있는데 어, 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도 같이 있다는 얘기를 지금 어, 그 지금요. 삼 절 사 절은 어, 믿음의 자손이고요. 오 절은 믿기는, 믿, 믿기는 믿었는데 타락하는 자들. 또 육 절에는 믿음의 자손 얘기를 했다가 또 칠 절에는 또 어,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 말씀을 떠나 지키지 않는 자들을 또 얘기합니다. 그런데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라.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가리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돌아가라니까 지금 팔 절에 돌아가는 방법을 지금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이 헌물은 성소와 제사장에게 바치는 어, 예물을 뜻해요. 성소와 제사장에게 바치는 예물을 뜻해요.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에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일 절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게 이제 성소와 제사장에게 바치는 예물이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 헌물이 어, 헌물 가운데 일부가 어떤 게 포함되냐면, 지금으로 말하면요, 어, 목회자, 목회자를 어, 주님의 사람으로 대하는 것도 영적 헌물이에요. 목회자를 이렇게 비방, 비방을 잘하고 목회자에게 함부로 말하고, 더군다나 이제 뭐랄까요, 주님께서, 주님께서 쓰는 자가 있고 쓰지 않는 자가 있는데, 쓰지 않는다 할지라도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그냥 조용히 떠나면 돼요. 조용히. 근데 그게 아니라 비방하고 어, 떠들어대고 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어, 그런 자들에 대해서는 특히 함부로 떠들고 어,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너희 곧 온 나라가 어, 지금 구, 팔 절에 돌아가야 되는데 십일조와 헌물을 어, 한마디로 도둑질했다는, 제대로 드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근데 지금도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폐한 게 아닌데, 우리가 십일조를, 어, 십일조를 일부만 드려도 도둑질을 했다 이거예요. 사실은 이제 이 십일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떼고 십일조 드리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어, 우리의 수입은, 어, 그 세금 내는 것까지 포함이 돼요. 그래서 월급이 딱 나오면은 내 수입에 세금 떼기 전에, 예를 들어, 어, 내 급여가 이백이에요. 이백. 이백인데 세금을 떼고 백팔십을 받아요. 그래서 백팔십에 십팔만 원을 헌금을 해요. 잘못된 거예요. 내 통장에 백팔십이 찍혔지만, 어, 정확히 이백만 원에 대해서 이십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그 이만 원이 아깝다는 건데, 어, 새해 전에, 어, 그 이십만 원 자체가 나에게, 나에게 이백이라는, 어, 소득이 들어온 거예요. 그 중에, 어, 세금이 나간 거예요. 그리고 이백 가운데 또 하나님께 드릴 것을, 원래는 새해 전에, 새해 전에 하나님께 드릴 것을 먼저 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금도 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따져보면, 따지고 보면, 따지고 보면 사실 큰 거 아닌데, 결국 우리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원치 않아요. 왜냐? 내 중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먼저 떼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요. 예, 이백만 원 급여를 받는데 세금이 이십이에요. 그러니까 국가, 국가에 내는 세금은 아주 잘 정확히 돼요. 이십이요. 그런데 국가에 내는 세금을 떼고 나서 그, 그 남은 것에 십일조를 드린다는 자체가, 어, 그 자체가, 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떼야 됩니다. 너희 온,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십일조에 대해서는, 어, 단돈 천 원, 천 원까지도 정확히 낼 필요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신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무슨 창고예요? 하늘 창고예요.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야, 지금 내 집에 양식이 있게 하래요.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네. 많은 사람들이 음, 뭐 헌금과 복이 상관없다 그러는데 어, 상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음대로 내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믿음대로 행하시거든요. 근데 이 십일조만큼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복을 저는 꼭 물질적인 복, 음, 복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신 영적, 물질적 복 저는 다 포함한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서 저는 준다 생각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서요. 그래서 저는 어, 오히려 물질적 복보다 영적인 복에 저는 더 치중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복을 저는 영적인 복이라 생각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어, 물질적 복에 대해서도 지금 이렇게 십일조와 물질적 복에 대해서 이렇게 연관시키지만 어, 저는 굳이 신약시대에 와서 어, 물질적 복에는 얽매고 싶지 않아요. 왜냐? <laughs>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그걸 하나님께 맡기고 영적인 복에 어, 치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예, 십사 절처럼 하나님께 도전을 하는 자들이 많아요. 불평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대요. 믿으면 뭐하냐 이거죠. 응? 귀신도 안 나가고 회복도 안 되고 뭐 직장도 잘 얻지 못하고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이렇게 불평한다 이거예요. 오히려 교만한 자가 복되다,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다 이거예요. 잘 된다, 잘 먹고 잘 산다. 그때, 그때는요, 어, 십사 절 십오 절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며 악한 말을 하는 때를 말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자, 생명책에, 생명책에 누가 기록이 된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 그러니까 정광훈 목사님은 죄송하지만 해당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그래서 제가 안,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구약과 신약에 그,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자가 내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자, 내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자, 하나, 내 이름을 높이는 자를 기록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도전을 걸고 까불면 죽어라고 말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해보면은, 대화를 해보면은 단어 쓰는 것만 보더라도 저는, 어, 뭐 느끼는 게 아니라 저는 느끼는 신앙 싫어, 싫어하는데 대화를 해보면은 실질적인 이 쓰는 언어 때문에 그 사람의 신앙이, 저는 신앙을 제가 가늠할 수 있어요. 아, 이분은 문제가 있구나. 주님 중심이 아니구나. 세상 중심이구나. 아, 이분은 왜 이렇게 욕을 잘하지? 야, 이거 문제가 있다. 왜 이렇게 병들었을까? 아, 음란하구나. 아, 남 욕을 잘하는구나. 아, 교회를 훼방하는구나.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지금 몇 년째인데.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 유튜브에 올리는 그런 영적인 것들은 어떤 특정인을 비방한다기보다 수년째 변하지 않는 어떤 특정인은 제가 얘기할 수 있어요. 수년째 변화되지 않는 어떤 영혼에 대해서 탄식을 가지고 올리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거의 대부분은 특정인이 아니라 어, 십여 년 동안 목회하면서 깨달은 것들, 또 상담하면서 깨달은 것들, 축사하면서 깨달은 것들, 이 기록된 말씀 안에서 깨달은 것들을 주로 올려요. 그래서 이 영상은 나랑 관련된 거 아닐까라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만약 그렇다고 생각하면은 수년째 나팔수 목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일 거예요. 그것이 자기랑 관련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수년째 저를 근심케 하는 자일 확률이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어, 이게 이 영상은 어, 내 영상이구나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뭐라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할 거래요. 때가 되면요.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왕노릇한다고 기록이 돼 있죠. 계시록에 주님과 함께 왕노릇한다. 그래서 이렇게 악인과 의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은 자를 분별하며 왕노릇하는 그 자리에 설 겁니다.